갈수록 이상한 유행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중에 하나가 비혼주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요즘 비혼주의자라는 사람들을 보면 되게 웃기고 한심합니다. 그러니까 결혼을 못하는 사람들이 본인의 결혼을 못하는 게 아니라 안 하는 거라면서 자기 위로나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연예인 뭐 인플루언서들 보면 하나같이 하는 말이 자기들이 비혼주의자였는데 결혼을 하게 되었대요. 그러니까 이것 자체가 웃기지 않나요? 그러니까 비혼주의자인데 왜 결혼을 하게 되었을까요? 그냥 결혼을 하고 싶었는데 주변에 결혼할 사람이 없었던 거고 본인을 좋아해주는 사람이 없었던 거죠. 그러니까 비혼주의가 말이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결혼을 했던 사람이 이혼을 하고 비혼주의를 외친다면 말이죠. 왜냐? 결혼해봤더니 별로다. 싫다. 다시는 결혼 안 할 거고 나는 평생 비혼으로 살겠다. 그러면 말이 되죠. 근데 그런 거예요. 연애 한 번도 안 해본 40살, 50살 되는 성인이 나는 연애를 못 해본 게 아니라 비연애주의자고 나는 비연애주의자라서 연애를 안 하는 거야. 이렇게 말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연애를 해요. 그러면 너 왜 연애를 하냐? 너 비연애주의자 아니야? 하니까 막상 연애해보니까 너무 좋아. 그거랑 다를 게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해보고 안 한다고 하는 거랑 안 해봤으면서 또는 못 해봤으면서 못하는 사람이 말하는 거랑은 다르다는 거예요. 또는 뭐 비혼주의자라고 했다가 뭐 어느 날 보면 아니래요. 예를 들면 원나잇 하면서 성적으로 문란하게 살던 사람이 마지막 연애하는 사람이랑은 성관계를 안 하고 이제 종착점을 찍는 이제 결혼을 했어요. 그리고 결혼을 하고 나서 이제 성관계를 가졌어요. 그러면 이게 혼전순결이라는 거예요. 뭐 문란하게 다 살다가 그냥 결혼하기 직전에만 성관계를 안 하면 그게 혼전순결이 이게 말이 되냐는 거예요. 뭐 학교 폭력도 뭐 고등학교 중학생 때는 다 사람들 패고 다니다가 연예인 되고 이제 사람 안 괴롭히고 안 패고 그냥 연예계 생활만 집중한다고 해서 그 과거가 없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과거에 그 그런 학교 폭력 논란이 뜨면 연예인들도 이제 조용히 사라지는 연예인도 있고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혼전순결이라는 뜻 자체가 사랑하는 사람과 그 첫 성관계를 맺는다는 게 혼전순결이잖아요. 근데 내가 혼전순결이어도 상대가 이미 혼전순결자가 아니면 이것도 한편으로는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가 혼전순결일 때 그 혼전순결의 의미가 있는 거지, 상대방 또는 내가 혼전순결이 아닌 상태가 되었을 때 성관계를 맺는 게 그게 혼전순결이 무슨 의미가 있냐는 거죠. 또한 이제 서울대를 여러분들은 일부러 안 갔어요. 성적이 안 됐으니까 고려대, 연세대를 간 거고 인서울, 지방대, 전문대를 간 거란 말이죠. 근데 뭐 마치 비혼주의가 뭔가 대단한 것처럼 말을 하고 다녀요. 결혼 못한 본인이 비혼주의자 또는 비혼주의자 편을 드는 사람들이 하나같이 하는 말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돈 있으면 결혼 안 한다. 혼자 산다. 그 사람들이 돈이 있으면 얼마나 있겠어요. 어차피 돈도 없고, 어차피 돈도 없는데 무슨 돈 있으면 결혼 안 한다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서울대 갈 성적도 안 되는데, 아, 서울대는 붙어도 안 가. 이런 소리랑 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혼자서는 잘 살 수 있다는데, 정말 순수하게 혼자서 잘 사는 것 자체가 정말 미친 듯이 어려워요. 그러니까 혼자 벌어서 혼자 어느 정도까지 즐길 수 있겠냐는 거죠. 그러니까 소비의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뭐 대출받아서 명품 사고 뭐 오마카세 갈 거예요. 그러니까 자취하는 사람들은 다 알잖아요. 그러니까 한 달에 얼마 정도가 들어가고 혼자서 산다고 해서 그게 자유롭고 즐길 수 있을 정도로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어요. 그러니까 전문직이나 탑 연예인 같은 그런 수입이 있는 게 아닌 이상 일반 직장인들이나 공무원들은 혼자 산다고 해서 즐기고 사는 인생 자체를 어차피 못 삽니다. 그러니까 사회초년생들이 자취하면서 살아가는 게 정말 힘들잖아요. 돈 모으는 것 자체도 너무 힘들고. 그러나 제가 사는 집에 누군가가 같이 살면 이제 연인이 될 수 있겠죠. 그럼 월세, 공과금 같은 비용이 전부 다 반값이 되는 거예요. 식비도 두 명이서 나누는 게 더 싸잖아요. 그러니까 요즘은 뭐 배달이 많이 무료긴 하지만 뭐 배달료를 받는다고 해도 2,000원, 3,000원이라고 했을 때 반값이잖아요. 그럼 부담이 덜하고 요리를 해서 먹는다고 해도 요리의 문제점이 뭐냐?
항상 재료를 안 남기는 게 정말 어렵단 말이에요. 가족끼리 다 같이 살아도 그 음식 재료가 안 남는 게 정말 어렵잖아요. 근데 한번 요리하면 상에서 버려지는 게 더 많을 정도로. 근데 두 명이서 살면 아무래도 혼자서 사는 것보다는 그 재료 활용을 더 잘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취미 생활도 그래요. 이제 혼자 살면 취미 생활을 즐길 수 있다 이러는데 그 취미 생활이 언제까지 그렇게 재밌을까요? 그러니까 직업이 아닌 이상 10년 넘게, 20년 넘게 죽을 때까지 그게 재밌겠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물며 아이돌을 좋아한다고 해도 보통 아이돌 수명이 7년인데 7년 동안 덕질하고 해체되면 그때는 이제 뭐 할 거예요? 또 새로운 아이돌 찾을 거예요? 이미 7년을 해보면 알 거 다 알고 재미가 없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제 나이 40, 50 먹고 뭐 20살도 아닌 이제 미성년자들 아이돌 따라다니겠어요? 그것도 웃기잖아요. 나이 그만큼 먹었으면 이제 적어도 미성년자 아이돌을 좋아할 나이는 아니잖아요. 그리고 헬스가 이제 정말 냉정하게 얘기해서 재미가 있냐는 거죠. 그냥 건강해지려고 그런 목적으로 이제 헬스 운동을 하지만 아무런 재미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재밌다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자기 몸이 성장해지고 건강해지고 이런 느낌이 재밌는 거지 헬스라는 운동 자체가 재밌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왜냐면 애초에 혼자 하는 운동이고 그리고 그게 정말 재밌다고 해요. 근데 그게 언제까지 지속될 거냐는 거예요. 10년이 짧은 시간이 아니에요. 뭐 헬스 한다는 사람들 치고 몇 년 했냐고 물어봤을 때 10년 이상 한 사람들 정말 드물어요. 그러니까 10년 동안 어떤 운동을 해도 안 지겨울 것 같냐는 거죠. 그리고 10년이라는 시간 동안 운동을 한다고 쳐요. 그럼 더 이상 배우는 게 아니라 교육자예요. 10년 정도 하면 교육자 위치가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흔히 여러분들이 PT 강습을 받거나 아니면 이제 어떤 운동에 이제 정점, 그러니까 정점까지는 아니죠. 이제 누구를 가리키면서 돈을 벌 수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보면 대개 10년도 안 한 사람들이 오히려 더 많아요. 그러니까 10년 이상인 사람들은 대부분 이미 직업인 사람들인 거죠. 그 이제 업종에 있어서 직업인 사람들인 거고. 그러니까 보디빌더들도 보면 뭐 고등학교 뭐 아니면 성인이 돼서 시작을 하고 그렇게 해서 보디빌더가 되는 거지.
10년 이상 이제 한 운동을 그렇게 오래 하는 사람들이 정말 드물어요. 그러니까 아무리 재밌는 취미라고 해도 몇십 년을 지속하는 것 자체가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무슨 사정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도 헬스장을 계속 다녔는데 백수가 됐어요. 그러니까 헬스장을 다닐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 직장 근처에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헬스장도 직장이 없으니까 직장 근처로 잡을 수는 없겠죠. 그러니까 이게 정말 어려워요. 운동을 지속하는 것 자체가. 근데 그것을 혼자 하는 것 자체는 더 끔찍하다는 거예요. 근데 헬스장이어도 이제 옆에 뭐 여자친구 또는 남자친구와 같이 아니면 이성이 아닌 동성인 친구라도 같이 운동하면 또 재밌거든요. 왜냐면 운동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뭐 오늘 있었던 일도 얘기를 하고 뭐 이제 같이 뭐 새로운 계획이나 이런 걸 얘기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헬스가 재밌어질 수가 있죠. 근데 혼자서 그렇게 오래 운동을 하는 것 자체가 너무 외로워요. 정말 외롭습니다. 그러니까 외로운 사람들 그리고 비혼주의자들을 응원하는 사람들이 한다는 말이 여자 연예인이나 남자 연예인을 주로 예로 끌고 와요. 근데 그 사람들이 전부 비혼주의자일까요? 그러니까 혼자 사는 연예인들 보면 꼭 강아지나 고양이 한 마리씩 키우는 사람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적적하잖아요. 그러니까 촬영 시간 있는 시간이 아니면 하루 종일 집안에만 있잖아요. 근데 온기가 없는 거예요. 그 따뜻함이라는 그 온도가 전혀 없으니까 강아지나 이제 애완동물을 키우면서 그 온기를 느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젊은 나이에 비혼주의라고 하면 뭐 그러려니 할 수도 있죠. 근데 나이가 들면 그 사람들을 비혼주의로 더 이상 보질 않아요. 자기가 비혼주의라고 말을 한다고 해도. 그러니까 50살 넘은 남자 여자가 비혼주의자라고 얘기를 하면 정말 아무런 선입견 하나 없이 그렇구나 하실 것 같아요. 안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성격이든 어디든 무조건 하자가 있어서 결혼을 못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차라리 갔다 와서 비혼주의를 외친다면 뭐 그거는 아무도 뭐라고 못할 거예요. 그러려니 할 수밖에 없죠. 근데 50살까지 결혼을 못했다? 그러면 왜 못했어? 이 말부터가 먼저 나갈 수밖에 없어요. 그 나이까지 왜 못했을까? 연애도 못한 건가? 이렇게 물고 물고 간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 나이 정도가 되면 결혼을 그냥 강제로 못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능력 있는 남자도 50이면 결혼할 수 있을까 말까 고민이 되고, 그 나이대의 남자는 결혼을 하는 게 조금 어려워진단 말이에요. 근데 여자 50살은 폐경이에요, 폐경. 임신할 능력 자체가 없는 사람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여성들이랑 누가 결혼을 하고 싶겠어요. 번식과 유전자 보존은 인간의 기본적인 욕구거든요. 대부분의 사람은 아기를 낳고 싶어 해요. 현재는 사는 게 너무 힘드니까, 이제 다른 사람을 돌볼 여유가 없으니까, 그리고 우리 둘이 행복하는 것 자체도 힘드니까 아기를 안 낳아서 출산율이 떨어지는 거고, 전에 다른 글에서도 이야기를 했듯이 여자가 30살이 넘으면 초기 노산이거든요. 그리고 35살부터는 생물학적인 노산이에요. 그런데 여자 연예인들 중에서도 이제 35살 넘은 사람들은 이미 노산이 확정이고, 늦게 결혼한 여자 연예인들도 보면 시험관 아기 기사가 되게 자주 보여요. 사실상 35, 40은 결혼하는 나이는 거의 끝났다고 봐야 되는 나이예요. 근데 50대면 말 다 했죠. 요번에 그 박나래라는 개그맨, 여자 개그맨도 그 냉동 난자 생각하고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냉동 난자도 젊었을 때 나이를 해야지, 지금 40대에 난자를 얼린다고 해서 그 난자가 어, 40대예요. 지금 40대에 난자를 얼린다고 해서 그 난자가 30대, 20대가 되는 게 아니에요. 근데 그러니까 이게 정말 눈을 낮추는 게 어려운 거예요. 여자 연예인들은 또. 그러니까 한때 전성기였던 그런 여자 배우나 개그맨, 아이돌들이었는데, 어, 본인이 막 머리도 벗겨지고 배도 나오고 이제 결혼도 갔다 온 이렇 근데 나보다 돈도 없는 그런 남자들이랑 결혼하기가 싫은 거예요, 여자들은. 적어도 여자는 나보다 잘난 남자랑 결혼을 하고 싶어 한단 말이에요. 말로는 뭐 내가 남자 먹여 살리면 된다고 얘기를 하지만 실제로 결혼한 사람들 보면 남자가 여자보다 대부분 많이 벌어요. 누구든지 다 물어봐도 통계를 내도 남자의 배우자의 월급이 조금이라도 높은 경우가 더 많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이제 나이 많은 여자가 어린 남자랑 결혼한다고 하면 어린 남자들은 나이 많은 여자를 절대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거는 통계청 자료에 이미 증명이 돼 있어요.
어린 남자가 굳이 왜 나이 많은 여자랑 결혼을 하겠어요? 어린 남자는 더 어린 여자랑 결혼을 하려고 하겠죠. 그러니까 조세호 개그맨님도 이번에 결혼을 하셨는데 신부가 9살 연하예요. 그러니까 나이 많은 남자는 어린 여성을 선호하고 원해요. 그리고 어린 여성은 안정적인 남자를 원하고요. 그게 충족이 되니까 서로 결혼을 했겠죠. 그러니까 물론 사랑하니까 결혼을 한 게 제일 크고요. 그리고 진짜 부자들도 결혼을 해요. 우리나라 한국 부자 이제 대기업 대표들도 결혼을 하는데, 그러니까 대체 얼마나 돈이 있고 잘 살면 결혼을 안 하겠다는 거예요. 안 한다고 얘기를 하냐는 거죠. 이건 우리나라만 그런 것도 아니에요. 전 세계 부자 1위부터 100위까지 부자 순위 보면서 한 명 한 명 검색을 해보세요. 100명 중에 결혼한 사람이 많은지 안 한 사람이 많은지. 물론 이혼한 사람도 있지만 이혼은 당연히 결혼으로 쳐야죠. 왜냐면 결혼을 했었던 거니까. 그리고 100명 중에 동성애자가 한 명이라도 있다고 해도 그러니까 그 사람이 비혼주의자라고 얘기를 하고 다니냐는 거예요. 늦게 하는 건 이해해요. 왜냐면 갈수록 결혼하는 게 점점 어려워지고 있고, 저도 결혼을 하고 싶은데 그게 마음처럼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못하는 걸 안 한다고 우기는 그거 자체가 너무 역겹다는 거죠. 그러니까 인간관계만 봐도 연관이 있는 게 20, 30대, 40대 인간관계는 계속 달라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30대에는 취업을 해야 이제 상대 인간관계가 이제 지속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직장 이야기를 하고 뭐 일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뭐 연봉이나 재테크 이런 얘기를 하는데 30대에 계속 알바를 하고 있는 사람이라거나 아니면 뭐 일을 안 하고 백수짓을 하고 있는 사람이랑 무슨 직장 이야기를 하겠어요. 그리고 40대에는 적어도 아이에 대한 이야기, 뭐 아내에 대한 이야기 이런 거를 나누게 되는데 그 나이 때 보통의 사람들이 하는 것을 안 하고 못 한다는 건 그 사람들과 멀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평범함을 충족시키지 못하면 특별해야 되는데 특별한 게 아니죠. 도태되는 거죠. 근데 도태된 사람들이 보통의 일반인들과 어울리는 것 자체가 너무 힘들다는 거죠. 학창시절 친구라고 해도 고졸 친구, 대졸 친구가 있다고 쳐요. 근데 내가 대학교를 다니고 있으면 대졸 친구랑 더 대화가 잘 통하고 더 자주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적어도 대학교 시절에는요. 나중에 취업을 하고 완전한 성인이 돼가고 있을 때는 고졸 대졸이 크게 의미가 없죠. 근데 적어도 대학생 때는 대졸 친구랑 더 인간관계가 좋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연락도 결혼한 친구들이랑 더 자주 하게 되고 이제 만나서 노는 것도 점점 어려워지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가 쉬는 날 온전하게 쉬고 싶고 또는 아내와 놀러 가고 아이랑 놀러 가고 그런 시간도 부족하니까요. 그러니까 가족이라는 게 왜 가족이겠어요? 그러니까 시간이 가족에게 투자가 되고 들어가는 시간이 더 많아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 가정을 지키고 내 가정이 더 중요해지기 시작하니까. 우정 친구도 중요하죠. 근데 우선순위가 바뀌는 거죠. 그러니까 친구들한테 놀자고 하면 친구들은 이제 가족이랑 시간을 보내야 되는데 얘는 도대체 놀 사람도 없나? 언제까지 나랑만 노나? 이렇게 한심하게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돈이 있다고 쳐요. 혼자 놀아봤자 뭘 얼마나 재밌게 놀고 언제까지 그렇게 놀겠어요. 그러니까 나이 40 먹고 50 먹고 뭐 20살, 30살에 이성이랑 놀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놀기도 힘들고 말이죠. 그리고 결혼 갔다 온 사람들 또는 이제 자기같이 나이 든 사람들, 결혼 못한 사람들이랑 노는 게 뭐가 재밌겠어요. 다 도태된 사람들이잖아요. 정말 차갑게 얘기를 하면. 이제 50대에 다 결혼 못한 남자들끼리 모이고 50대에 다 결혼 못한 여자들끼리 카페에서 수다 떨고 이게 뭐가 재밌겠어요. 그러니까 자기를 찾아주는 사람이 없어지는 거예요. 재미도 없고 공통점도 점점 없어지니까요. 그리고 혼자 사는 게 재미가 없습니다. 보통 이제 일반적인 사람들의 일상이 뭐겠어요? 집, 회사, 그리고 잠, 또는 집, 회사, 운동, 잠. 이 정도가 그냥 보통 일반적인 일상이죠. 거기에 아내가 더해지고 아이가 더해지고 그 아이가 자라는 그 과정이 얼마나 재밌겠어요. 그러니까 강아지, 고양이는 수명이 10년이잖아요. 근데 그 강아지, 고양이 기르는 것도 재밌다고 하잖아요. 근데 강아지가 말을 할 수 있어요? 아니면 뭐 고양이가 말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대화조차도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강아지, 고양이가 말은 알아듣는다고 생각을 하지만 인간이랑 동물이랑 다른 것 중에 하나가 저는 유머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강아지랑 고양이한테 유머를 했을 때 강아지랑 고양이가 알아들을 수가 있을까요? 그리고 웃을 수가 있냐는 거죠.
못 웃은, 그러니까 웃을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 알아듣지를 못하니까. 강아지나 그 고양이 언어로 이야기를 해도 유머를 걔네가 알아들을 수가 있을까요? 뭐 멍멍멍멍멍멍 했는데 아 웃기다 이렇게 생각을 하겠어요? 그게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게 동물이니까요. 근데 아이는 적어도 사고가 없으면 나보다 오래 산단 말이죠. 근데 나랑 대화까지 돼. 그리고 내가 죽을 때까지 관찰할 수 있는 사랑하는 살아있는 생명이 있다는 게 정말 얼마나 큰 행복이겠어요. 그것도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과 내가 함께 만든 사랑의 결실이잖아요. 그리고 돈 쓰는 재미도 사실 혼자서 쓰는 게 그렇게 재밌지도 않아요. 사실상 나 혼자 나한테 쓴다고 해도 사치를 못 부리는 건 어차피 똑같아요. 뭐 내가 혼자 살고 이제 가족이 있다 없다의 차이에서 만약에 내가 혼자 산다고 해서 뭐 루이비통으로 치장을 하고 다니고 뭐 차를 스포츠카를 끌고 다니고 어차피 혼자 살아도 못 그러고 산단 말이에요. 어차피 힘들고 어려운 건 똑같단 말이에요. 혼자 살아도 어차피 덜 써야 되고 아껴야 되고 같이 살아도 어차피 덜 쓰고 아껴야 돼요. 그러니까 돈 벌어보신 분들은 아마 다 한 번쯤 공감할 텐데 저도 돈을 좀 저한테도 쓰지만 이제 제가 좋아하는 이제 주변 지인이나 가족한테 돈을 쓰는 걸 좋아해요. 그러니까 월급날 맛있는 거 뭐 집에 사가지고 가면 가족들이 맛있어하고 이제 또는 친구 생일 선물 같은 거를 보내줬을 때 기뻐하는 모습 보면 그때 진짜 돈 버는 맛이 나고 제가 힘들게 개고생하고 힘들게 고생한 그런 보상을 받는 느낌이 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생각해 보세요. 그냥 혼자 사는 사람이면 아, 오늘 저녁에 뭐 먹을까 하다가 그냥 집에 가서 치킨 배달 시켜 먹었어요. 그것도 행복하긴 하죠. 근데 그 정도의 행복과 부모님이랑 형제랑 같이 먹으려고 치킨 포장해서 들고 집으로 가는 그 발걸음이랑 가족들한테 치킨 사왔다고 했을 때 그 가족들이 좋아하는 표정, 그게 과연 내가 혼자 그냥 집에서 치킨 시켜 먹는 거랑 가족들한테 사줬을 때 그 기쁨이 같을까냐는 거예요. 완전히 다르단 말이에요. 그런 것 때문에 돈을 벌고 하루하루 살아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희 부모님들 그리고 이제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부모님들도 가끔 뭐를 사왔을 때 가족들이 너무 좋아하고 밝은 모습을 봤을 때 그때 이제 돈 버는 맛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힘들어도 참고 일하는 거고. 그런데 부모님 두 분 돌아가시게 되면 형제 간의 만남이나 연락도 더 줄어들 수밖에 없고, 왜냐면 형제도 이제 아이끼리 사촌끼리 친하게 지내면서 이제 또 다른 가족을 이어가는 건데, 어, 이제 아무리 형제라고 해도 형제도 이제 결혼을 하고 아기를 가지면 이제 자기 가정에 더 신경을 쓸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도 이제 부모님이 없으면 형제도 그렇게 자기 가족에 집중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더 소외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갈수록 하나밖에 안 남는 외동이 많아지고 있기 때문이기도 하고, 형제 같은 경우에는 가뜩이나 연락이 점점 없죠. 근데 어, 아이가 없으면 더 연락할 명분 자체도 없어지는 거예요. 이제 사촌 같은 경우에도 애는 부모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할머니나 할아버지가 돌아가시기만 해도 연락이 더 확 줄어들잖아요. 근데 부모님까지 돌아가시면 형제들이랑 연락하는 그 빈도가 엄청 줄어들겠죠. 그러니까 고모랑 이모랑 연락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되겠어요. 성인들 중에서. 그러니까 갈수록 외동을 낳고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도 외동인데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남는 게 없어요. 정말. 그러니까 저는 정말 남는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뭐 정말 어릴 때부터 연락을 하고 친해서 형제나 아니면 또는 사촌들이랑 연락 정도는 계속 주고받는 사람도 있을 텐데 저는 그것도 아니란 말이죠. 그러니까 혼자 사는데 집에 오면 강아지 또는 고양이 한 마리가 있거나 이것마저도 없으면 맛있는 걸 이제 혼자 사 먹겠죠. 근데 아까도 얘기했듯이 혼자서 그렇게 치킨 시켜 먹는다고 한들, 그러니까 그것이 돈 버는 이유가 될 정도로 행복하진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본인이 탕수육 좋아한다고 쳐요. 정말 좋아해요. 근데 하루 이틀, 매일 한 달, 뭐 두 달, 1년 동안 매일 먹어도 맛있겠냐는 거예요. 그리고 그 행복이 똑같을까요? 오늘 먹었던 탕수육이랑 내일 먹을 탕수육이랑 다음 달에 먹는 탕수육의 그 행복의 가치가 똑같겠냐는 거예요. 먹으면 먹을수록 행복이 무뎌질 수밖에 없죠. 왜냐면 그냥 탕수육이니까. 근데 그 탕수육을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 나눠 먹었을 때 그 기쁨은 다르죠. 그러니까 저는 비혼주의라는 말을 너무 가볍게 쓰는 게 어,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비혼주의를 너무 가볍게 쓰는 것 같아요, 지금은.